1991년 5월 2일생, 올해 나이 31, 키 164, 몸무게 49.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급 역주행의 주인공 브레이브걸스의 유정입니다. 유정이 속해 있는 브레이브걸스는 2016년 변했어로 데뷔했습니다. 당시 최고의 프로듀서였던 용감한 형제가 제작했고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기대와 달리 크게 성공을 거두진 못했습니다. 이후 2018년 브레이브걸스는 4인조로 바뀌면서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됩니다. 유정은 2017년 6월 맥심 표지 모델이 되었습니다. 맥심 표지 모델 촬영 당시 롤린 활동이 끝나고 관리를 안 하던 시절이라 평소보다 몸무게가 7kg나 더 나갔었는데 소속사에서 맥심 촬영이 일주일 전에 잡혔다고 알려줘서 유정은 다이어트를 하지 못한 채 촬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를 본 네티즌들은 살을 빼지 않은 모습이 더 좋아 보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은 최근 역주행으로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정은 한 방송에서 역주행 소식을 듣고 멤버들 모두 눈물을 쏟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유정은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눈물이 쏟아졌다. 사랑하는 국군장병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힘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사실 유정은 TV에 나오는 다른 유명한 가수들을 보면서 나는 언제쯤 저렇게 될까? 임원 세계는 틀렸다며 장난식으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최근 롤린이 역주행하면서 한 팬이 과거 유정이 음원 차트 1위 삭발 공약이 아직 유효한 것이냐 묻자 유정은 땡! 이라고 답장을 줘 귀여운 웃음을 줬습니다. 유정은 한 콘서트에서 유명한 가수들이 한때 모였었는데 다른 가수들의 팬들인 줄 알고 무대에 올라섰는데 엄청난 함성소리에 놀랐다고 합니다. 브레이브걸스 멤버들은 우린 아니겠지 생각했지만 그 팬들은 모두 군인 팬들이었고 롤린을 외치면서 엄청난 함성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에 브레이브걸스는 유명한 가수들 사이에서 기가 살았고 유정은 그 뒤로 군인 팬들에게 특별한 감정이 생겼다고 합니다. 유정은 어릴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슈퍼스타였던 비를 보면서 가수를 꿈꿨는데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꿈을 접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꿈을 위해 부모님 몰래 대학교 휴학을 하고 오디션을 보러 다녔고 결국 오디션에 합격해 브레이브걸스의 멤버로 뽑혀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유정은 현재도 비를 존경한다고 하며 그 이유는 뭐든지 열심히 하는 모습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신도 비를 보며 꿈을 키웠듯이 누군가도 자신을 보며 꿈을 키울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유정의 별명 중에서 가장 유명한 별명은 꼬부기인데 눈웃음이 마치 꼬부기와 닮아서 붙여진 별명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눈웃음이 이번 롤린 역주행의 주역이라고 말합니다. 유정의 부모님은 유정이 태어나기 전 태몽을 꿨다고 합니다. 꿈에서 장을 보다가 복숭아, 사과가 있었는데 고추가 눈에 띄어서 잡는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아들인지 알았지만 아들 같은 딸이 나왔고 어릴 때 굉장히 남자아이 같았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